안녕하세요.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사기 19장 묵상입니다. 17장에서 21장의 사건들은 사사기의 맨 마지막에 나오지만 시간적으로는 사사시대 초기의 사건들입니다. 먼저는 이스라엘의 종교적 타락상을 보여주는 대표적 사건인 미가와 단지파의 우상숭배 사건을 기록하고, 이어지는 후반부는 이스라엘의 도덕적 타락상을 보여주는 동족 상잔의 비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브라임 산지에 사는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 출신의 첩을 얻은 것이 비극의 시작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의 이 같은 타락은 왕이신 하나님을 떠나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이스라엘의 타락을 대표합니다. 성도가 진리를 떠나면 죄악에 무감각해집니다. 따라서 성도는 날마다 성경을 묵상하는 일에 힘씀으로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첩은 어떤 이유에서인지 남편을 떠나 친정에 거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레위는 도망친 첩을 타일러서 데려오려고 했습니다. 첩의 아버지는 레위 사람을 보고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그는 딸이 친정으로 돌아온 것을 안타깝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장인은 당시의 통상적인 환대에 따라 3일 동안 사위를 머물게 하면서 함께 먹고 마시며 즐거워했습니다. 그런데 다섯째 날이 되어도 장인은 사위를 놓아주려 하지 않았지만 레위 사람은 더 이상 머무르지 않고 5일째 되는 날 해가 지기 서너 시간 전에 길을 떠났습니다. 해가 지려 하자 하인은 이방인의 성읍에 머물자고 제안했지만 레위 사람은 이스라엘 성읍인 기브아에서 유숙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는 뻔뻔하게도 하나님의 백성이 나그네인 자신을 영접해 주리라는 기대를 가졌습니다. 그는 율법을 철저히 무시하고 있으면서도 자신의 필요에 따라 여부스를 피해 기브아로 들어가려고 했습니다. 이는 형식적인 껍데기 신앙생활과 다를 바 없습니다. 레위 사람이 기브아에서 유숙하고자 들어가 그 성읍 거리에 앉았으나 아무도 그를 영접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있어서 나그네를 대접하는 일은 의무이자 중요한 미덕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기브아 사람들은 자기들의 성읍에 유숙하고자 찾아온 이들을 거들떠보지도 않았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신앙이 타락했음을 암시해 줍니다. 한 노인이 밭에서 일하고 돌아오다 레위 사람 일행을 발견하고 자기 집으로 데리고 가서 그들이 편히 쉬도록 배려하였습니다. 그런데 기브아 성읍에 악한 자들이 몰려들어 그 집을 에워싸고 문을 두드리며 아우성을 쳤습니다. 그들은 창세기 19장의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처럼 동성 강간을 행하려 했습니다.
결국 레위 사람의 첩이 끌려나가 밤새도록 능욕을 당했습니다. 이는 가나안 사람들의 죄악이 이미 이스라엘 사회 안으로 깊숙이 들어왔음을 보여줍니다. 레위 사람은 죽은 첩의 시체를 잔인하게도 12덩이로 토막을 내어 이스라엘 전 지역에 보냈습니다. 이것은 보복에 참여하지 않을 경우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시체처럼 쪼개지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는 선언입니다. 그는 자신의 죄악은 전혀 인식하지 못한 채 기브아의 죄악에만 분노하여 이스라엘 총회를 소집해 기브아에 보복하고자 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이지 않고 각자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행하던 시대는 이름 없는 약자들에게는 비극과 죽음의 시대였습니다. 레위인의 첩의 이야기는 하나님이 바라시는 이상적인 사회에서 이스라엘이 얼마나 멀리 떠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우리는 타락한 시대를 향해 참된 복음을 선포하고 회개를 선포해야 합니다. 어두움 속에 등불을 밝힐 수 있는 참된 레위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